죽음을 다스리는 신 하데스. 많은 이들이 그를 악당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인간을 죽인 적 없는 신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오해받은 신의 진짜 얼굴을 마주합니다. 하데스는 크로노스와 레아 사이에서 태어난 올림포스의 형제 신 중 하나입니다. 제우스, 포세이돈, 그리고 하데스. 이 셋은 타이탄과의 전쟁 이후 세상을 나누었죠. 제우스는 하늘을, 포세이돈은 바다를, 하데스는 지하세계를 맡게 됩니다. 하지만 이 지하세계는 단순한 지옥이 아닙니다. 죽은 자들이 도착하는 마지막 장소. 그곳을 질서와 균형으로 다스리는 이가 바로 하데스였습니다. 그는 직접 인간의 목숨을 거두지는 않았습니다. 죽음의 신은 따로 있었죠. 하데스는 그저 죽은 자들을 받아들일 뿐, 조용한 통치자, 누구보다 고독한 왕. 하데스는 그렇게 세상의 균형을 지켜왔습니다. 지하세계에 홀로 남겨진 하데스는 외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지상에서 한 여신을 보게 되죠. 그녀의 이름은 페르세포네, 봄의 여신. 하데스는 그녀를 원했고 결국 데려가기로 결심합니다. 지하세계의 문이 열리고 봄은 사라졌습니다. 데메테르, 그녀의 어머니는 딸을 찾아 세상을 헤맸습니다. 세상은 점점 얼어붙었고 아무것도 자라지 않았죠. 신들은 중재에 나섰고 마침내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페르세포네는 1년의 절반을 지하세계에서, 절반은 지상에서 보내게 되었죠. 그리하여 계절이 생겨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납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신화의 균형 이야기죠. 우리는 종종 하데스를 악당으로 기억합니다. 불과 지옥, 분노의 상징처럼 그려지곤 하죠. 하지만 실제 신화 속 하데스는 인간을 죽인 적이 없습니다. 죽음을 가져오는 건 타나토스, 그리고 모이라이였죠. 하데스는 단지 그들을 받아들일 뿐이었습니다. 오히려 포세이돈은 도시를 물에 잠기게 했고 제우스는 수많은 인간 여성들을 유혹했습니다. 그에 비해 하데스는 조용한 통치자였죠. 혼란이 아닌 질서를, 분노가 아닌 균형을 원한 신. 우리가 몰랐던 하데스, 그의 진짜 모습입니다. 하데스는 우리에게 죽음을 이야기하지만 공포를 주지 않습니다. 그는 파괴자가 아닌 지켜보는 자입니다. 그 누구보다 조용하게 세상의 질서를 지켜온 신. 그는 우리가 생각했던 악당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꼭 필요한 신이었죠.